제가 나온 이곳은 맑은물 상상누리라는 곳인데요. 그럼 저와 함께 상상누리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맑은물 상상누리는 제가 처음 와보는 곳인데요. 어떠한 곳인가요?
네, 맑은물 상상누리는 시흥시 전역에서 모이는 하수를 처리하는 맑은물 관리센터 안에 있는 곳인데요. 어, 더 이상 쓰지 않게 된 시설을 현대화하면서 복합문화공간으로 조성한 것이 맑은물 상상누리입니다.
설명을 들어보니까 신기한 곳들이 많은 것 같은데 어떠한 곳들이 같이 있는 건가요?
네, 많은 다양한 것이 있는데요. 이 구십 년대 시설부터 변화된 과정을 볼 수 있는 주제관 비전타워가 있고요. 하수 처리에 대해서 교과서보다 더 재미있고 창의적인 생각들을 할 수 있는 한방울의 상상 전시관이 있습니다. 또 하나 이백여 개의 구슬을 굴려서 폭포 소리를 체험하는 놀이통이 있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더 빨리 가서 체험해보고 싶은데요.
네, 맑은물 상상누리에서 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있는 이곳은 창의센터 안에 있는 체험 전시관 한방울의 상상이라는 곳인데요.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관제탑과 보일러실로 사용하던 이곳은 현재 맑은물 상상누리의 주제관인 비전타워라고 하는데요. 안에가 어떻게 바뀌었을지 너무 궁금한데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가스통으로 사용되던 이곳을 놀이통이라는 공간으로 재탄생하게 되었는데요. 이 공간에는 롤링볼을 이용해서 이백여 개의 구슬이 굴러가는 모습과 소리를 감상할 수 있다고 해요. 들어가서 구경 한번 해보실까요? 맑은물 상상누리는 맑은물 관리센터 내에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개별 관람은 안 된다고 하네요. 꼭 사전 접수하시길 바랍니다. 아래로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복합문화공간으로 이렇게 새롭게 조성됐는데요. 저도 처음 와보는 곳이지만 새로운 걸 체험해보고 또 느끼고 볼 수 있는 곳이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모두들 맑은물 상상누리로 놀러오시흥!